넷플릭스 시리즈 블랙의 신부가 만들어낸 세상, 결혼조차 비즈니스가 되는 그 비밀스러운 상류층 세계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먼저 뜨거운 복수를 위해 욕망의 레이스에 뛰어든 서혜승 역의 김희선 씨를 모시겠습니다. 김희선 씨가 계단을 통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블랙의 신부 김희선 씨, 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오늘도 legend of legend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블랙의 신부 김희선 씨입니다. 네, 왼쪽 다시 한 번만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다시 한번, 오른쪽 아래, 오늘 무대가 높기 때문에, 그리고 정면 아래쪽도 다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희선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자, 이번엔 모든 이들이 탐내는 최상위 블랙 이형주 역의 이현욱 씨를 모십니다. 네, 이현욱 씨가 모델 워킹으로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탐내는 최상위 블랙 이현욱 씨 왼쪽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정면 아래쪽, 오른쪽 아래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탐낼만 하죠? 네, 멋집니다. 이현욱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왼쪽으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네. 자, 다음은 상류 사회에 입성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진유희 역의 정유진 씨를 모시겠습니다.
정유진 씨가 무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블랙의 멋진 예, 드레스를 입고 오셨죠? 네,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멋진 포즈로 네, 포토타임을 갖고 있는데요. 정면 아래쪽, 왼쪽 아래쪽, 그리고 오른쪽 아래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포즈를 한 여덟 개 정도 준비해 오셨는데요. <laughs> 네, 네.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멋집니다. 정유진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왼쪽으로. 네. 자, 이번엔 상류층 결혼정보회사에서 첫사랑과 마주한 또 다른 블랙 차석진 역의 박훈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박훈 씨가 내려오고 있네요. 와우, 멋집니다. 네. 네, 중앙에 좋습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른쪽 좋아요. 정면을 봐주시고요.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여유 있는 블랙의 모습 보여주고 계시죠? 정면 아래쪽, 오른쪽 아래쪽, 그리고 박훈 씨 왼쪽 아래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쑥스러우신가 봐요. 좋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고요. 자, 이번에는 국내 최고의 상류층 결혼정보회사 렉스의 대표 최유선 역의 차지연 씨를 모시겠습니다. 박수가 나오고 있네요. 네, 차지연 씨가 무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벌써 강력한 포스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네. 빨간색 중앙에 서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렉스의 대표 최유선 역의 차지연 씨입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오른쪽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왼쪽 아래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차지연 씨 정말 매 작품마다 카리스마 보여주시는데 이번 작품 기대가 됩니다. 정면 뒤쪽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차지연 씨. 네, 왼쪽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자, 모두가 꿈꾸는 최상위층으로 가기 위한 블랙의 신부 속 시크릿 파티. 오늘 이 파티에 와주신, 이 폭우를 뚫고 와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이곳으로 다섯 분의 배우분들을 모시겠습니다. 네, 시크릿 파티에 걸맞게 가면을 쓰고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빨간색 예 위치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면을 써서 그런지 도저히 누가 누군지 알 수 없는데요. 예. 다섯 분 자연스럽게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을 봐주시고요. 반대쪽으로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멋지죠? 자, 그리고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향해 주시고요. 자, 과연 가면 속에 욕망을 숨기고 있는 이들은 누굴까요? 자연스럽게 가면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면은 우리 이제 스태프께서 와주시면 가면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오셔서 가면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제 가면을 벗고 단체 포토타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현욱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겠어요? 좋습니다. 네. 정면을 봐주시고요. 이번에는 박훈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laughs> 어, 차지연 씨 표정이 굉장히 다채로운데요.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 모든 욕망의 이면을 설계한 김정민 감독님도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우리 배우분들이 박수를 치고 계시는데요. 김정민 감독님이 배우분들의 환호를 받으며 함께 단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역시 현욱 씨가 몸을 살짝 들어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왼쪽부터 포토타임 진행할게요. 정면 봐주시고요. 자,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 이현욱 씨 쪽으로 한 발만 이동을 할게요. 중앙을 좀 맞춰볼게요. 좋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서주시고요. 중앙 아래쪽 봐주시고요. 자, 김정민 감독님께서 몸을 살짝 들어서 오른쪽 아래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면을 봐주시고요. 욕망에 가득 찬 여러분들의 표정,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블랙의 신부 주역들입니다. 네, 포토타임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오르기 위해 저마다의 욕망을 안고 결혼 비즈니스의 세계로 뛰어든 사람들. 겉으로는 우아하고 화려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탐욕과 욕망으로 가득 찬 이 세계에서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절 블랙.